바다는 똑당해. 바다는 똑당해. 구독자들이 좋아요 안 눌러서 똑당해. 흥, 흥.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안테이크 여기.
오늘은 프로젝트 구울 레벨업 가이드입니다. 퀘스트를 받으면 어디서 하는지 느낌표로 알려주기는 하지만은 이제 퀘스트 받는 위치와 레벨을 언제까지 키워야 하는지 몰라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일반적으로 구울이랑 씨씨지 max 레벨은 팔백오십이고 씨씨지 반인간 구울의 처각은 게임 패스로 구매할 경우 max 레벨은 구백, 뽑기로 획득할 경우에는 구백삼십입니다. 이게 참 이상하게 나와 있죠. 아무튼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레벨 일 때부터 어디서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씨씨지랑 구울이랑 똑같이 똑같은 사냥터에서 하면 된다고 하니까 레벨 일 때부터는 처음에 자, 여기 뒤에서 느낌표로 표시되어 있죠. 레벨 일 때부터 여기서 오십오까지를 추천하는데 다음 퀘스트로 가는 것은 사십이 레벨에서 받아지기는 하지만은 이제 바로 가면은 그쪽에서 사냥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니까 추천 레벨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일 대 사냥터는 일부터 오십오까지 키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오십오가 되었다. 그러면 이동해 봅시다. Let's go!
돈코스 선생 좀 천천히 가슈.
천천히요.
아니 저희 저희 어, 어질이 빨라가지고.
빨리 갑시다.
여기 여기 여기. 어, 저 뭐네?
아, 여기 햄버거집이네.
네, 햄버거집.
햄버거집 여기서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받아갖고 지-, 사냥을 진행하면 되고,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받으면 어디서 사냥함?
여기 여기 안에서 몹들이 태어납니다.
여기
여기
어디 안에?
이 아저씨.
아, 요 철장 안에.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레벨을 백까지 이제 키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십오 레벨 사냥터에서는 레벨 백까지 키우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백 레벨이 되었다. 어디로 이동합니까? 출발.
이거 어그로 푸는 법 없음 님들? <laughs>
바로 옆쪽에 공사장 있어요.
<laughs> 그냥 오셈. 그냥 오셈.
십이 털레가 나루카미 역시 나루카미.
<laughs> 아, 여기서는 가깝네. 공사장.
음.
오케이. 여기서 이제 공사장에서 이백까지 키우시는 거를 이제 추천합니다. 다음 레벨이 백팔십이지만은 백팔십 대 바로 가면은 이제 힘들기 때문에 이백까지 키우시고 이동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백부터 이동해 봅시다. 주차장이랬지.
돌아서 가면 멀어요, 여기는. 예, 이쪽으로. 주장님 처음 첫 번째 역이랑 가깝구나. 예, 그만 씨씨지. 지금 그렇게 와서 체크해야 되는데. 가는 그 아예 없어요.
이걸 하고 있는
오케이. 그러면 이제 피자집 바로 옆에 이제 주차장이죠. 여기서부터 층별로 이 층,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나와 있는데, 여기 층에서 여기 일 층은 아무것도 아님?
일 층에 로우, 예.
일 층에도 몹이 있는데 퀘스트는 이 층에 있어요. 여기.
퀘스트 이쪽에.
아, 오케이. 퀘스트 가면 이 친구한테 받고 밑에서 잡아야 된다 이 말이죠.
여기 이 층에도
아, 여기서도 나와요, 여기서도.
아, 이 층에서 나오고, 아, 여기는 퀘스트 몹이 좀 많네. 이 층에서 몹을 잡아서 삼백까지 올리시고, 이제 삼백이 되면은 다음 층으로 이동합니다. 삼 층에서 키우시면 되고, 그리고 사 층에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어, 여기 있네. 오케이. 그러면 사 층에서 사백부터 여기서 오백까지 요 마지막 층에서 올리, 요 마지막 층이 아닌데 저 위에 층이 뭐요?
여기는 레이드.
이 위에 층은 레이드 장소.
아, 레이드 장소. 근데 저 위에 몇 몹도 있는데 저 몹도 같은 몹이죠?
에, 같은 몸 맞아. 그냥
네, 근데 여기서는
어,
움직여서 저기.
스폰이 안 되고 애들이 걸어서 올라간 거예요, 얘들은.
아,
오백까지 올리셨다 보면은 이제 다음 지역 지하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뭐 지하로 이동하기 싫으신 분들은 여기서 max까지 올려도 된다고 하기는 하는데 이제 조금 오래 걸리지만은,
자유롭게 떨어진다.
아, 그 위치 보여줘야 하니까 저 하수구로 들어가면 돼요.
좋아. 입수!
아, 이걸, 이거를 길을 몰라갖고 사람들이 참 많이 헤매구나.
음, 어?
아, 여기서가 길이 헷갈려요.
오, 뭐야?
아, 아, 뭐야.
미로처럼 돼 있어.
여기로, 여기, 여기,
거기, 거기서 또 힘듦? 호호! 사다리를 딱 올라가는 이쪽에서 보고 여기서 오른쪽이구나 하면 오케이, 가보셈.
고.
여기로 와서 이 오른쪽으로 또 틀어줘야 되거든요.
오른쪽에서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여기서 왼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 다음에 일단 가지고 여기서 또 왼, 예, 따라 이제 이제 이러면 끝이에요.
어, 일단 길로 가줍니다.
이제 길 더 이상 갈리는 거 없어요.
아, 오른쪽 오른쪽 왼쪽이네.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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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기 안에는 완전 미로예요, 선생님?
과연?
좀 미로처럼 돼 있어요, 여기 구조가.
아니 이제 여기서 이제 그냥
어이씨, 난 놀래라.
오. 뭐야? 어?
네.
여기 거기다.
아, 오, 여기서 그거네. 여기서 마지막 오백부터 여기서 max 레벨까지 찍으시면 된다는데, 여기는 아예, 아, 요, 아, 여기는 칠백부터, 아, 여기서
응.
네,
칠백부터 max까지 찍으면 되는구나.
네.
네, 얘들.
아, 선생님 한번 잡아봐요.
얘를요?
어, 잡는 거 보자.
맞짱, 맞짱.
어, 어, 뭐야, 엄청 약한데요, 선생님, 이 아들?
오.
레벨업 하기까지가 이거 빡세요, 여기?
막 그렇게 빡센 편은 아니에요.
그럼 일 대부터 레벨업을 하면은 max까지 레벨이 얼마나 걸려요?
삼, 사 일 안에 될 것 같은데.
삼, 사 일? 하루에 몇 시간씩 했어요?
여덟 시간?
하루 여덟 시간에서 삼, 사 일이나 걸린다고? 이거 더럽게 오래 걸린다 하면 레벨업.
네, 오래 걸리긴 하죠.
난 안 한다.
<laughs>
아, 뭐 일반 사람들은 대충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어. 아, 일주일 정도 걸린다.
맞짱 깝시다.
아, 아, 힘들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프로젝트 구울 레벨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이제 그것을 보고 다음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